할렐루야. 어, 십이월 이십구일 수요일 하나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사 장 십이 절입니다. 오늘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응답의 제목은 코람데오 영원성입니다. 자, 출애굽기 이십사 장 십이 절이 뭐라 합니까? 네가 그들을 가르치도록. 예. 우리 주님께서 하나님 모세에게 하나님의 백성들을 가르치도록 거룩한 돌판을 네게 준지라 그랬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돌판에 새겼다는 것은 하나님 말씀은 영원하다는 것이죠. 절대 기준이라는 것입니다. 자, 기도하고 말씀 받겠습니다. 존귀하신 주님, 응답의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예비하신 완벽한 축복, 귀한 자녀들 삶의 능력이 되도록 믿음과 신앙을 견고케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돌판에 새겨주신 이유, 절대 변하지 않는, 절대 가감하지 못하는 하나님의 절대성을 설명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돌판, 영원한 기준이 응답입니다. 하나님이 영원한 기준을 우리에게 응답하신 거죠. 한마디로 얘기했으면 반드시 하나님은 그 말씀대로 일하시고 그 말씀을 지어 성취하죠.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하나님 말씀에 올인하면, 하나님 말씀에 붙잡히면 반드시 그 인생은 성공하고 증인이 되는 것이죠. 한마디로 코람데오 되는 인생은 영원한 승리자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은 다시 얘기합니다. 간단합니다. 너무 쉽습니다. 신앙생활 너무 많이 알 거 없습니다. 너무 복잡한 거 뭐 이것 저거 뭐 이거 해라 저거 해라 할 필요 없습니다. 그거 안 되니까 인본주의 하는 것이죠. 뭐 안 되니까? 코람데오 안 되니까. 뭐 안 되니까? 오직 유일성 안 되니까. 한 가지만 되면 다 되는 것인데 영혼이 잘 되는 거지 범사가 잘 되고. 그런데 그거 안 된다 이 말이죠. 그러니 몸부림치는 것이죠. 발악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 거 말고 오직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됐기 때문에 이거 하나만 알면 됩니다. 하나님의 코람데오, 이것, 이것이 바로 인생의 기준인 것입니다. 인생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언약, 이것이 절대 기준되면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의 백성은 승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너무 쉽고 간단한 것을 이거 해라 저거 해라 이렇게 한다 저렇게 한다 참 복잡하게 만들죠. 쉽지 않으면 사실은 복음 아닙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내 짐은 쉽고 내 멍에는 가벼움이라 했어요. 예수 잘 믿기 쉬워야 됩니다.
예수 믿는 거 쉬워야 돼요. 헌신하고 봉사하는 거 쉬워야 됩니다. 그래야 복음입니다. 쉽지 않고 어렵고 힘들면 복음 아닙니다. 왜냐? 그것은 종교적인 열심, 또 여러 의무, 사명, 이걸로 해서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감동되어지면, 우리의 천하보다 더 귀한 생명을 얻은 주의 은혜에 감동되어지면, 그 은혜에 감사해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쓰실 수 있는, 하나님이 사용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셨다는 게 너무 감사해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물, 헌신, 이 앞에 모든 흑암의 세력이 꺾이고 가난, 저주, 무능의 세력이 꺾이게 되는 것입니다. 이 말씀에 코람데오 되어버리면 바로 어떻게 되냐? 바로 빌립보서 일 장 육 절 너희 속에 착한 일을 시작하시니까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지를 내가 확신하노라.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언약으로 인생이 설계되어지고 언약이 바로 언약적 기도로 우리의 발걸음을 디자인하게 된다. 뜻이 하늘에서 이룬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다. 이 비밀이 바로 기독교인데 이 비밀 가지고 여러분을 승리시키는, 간단한 거 가지고 하나님 앞에 완벽하게 돌아와 버리면 승리하는 겁니다. 코람데오, 완전한 이번 주일의 응답, 창세기를 결론을 주신 하나님의 응답이 여러분의 삶의 능력으로 영원히 증거를 보이는 새로운 시작이 되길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주님, 응답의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예비하신 완벽한 축복, 완벽한 응답으로 증명되도록 귀한 자녀들 코람데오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